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 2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말라기 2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말라기 2장 1절부터 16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에서 끊어버리시리라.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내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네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두 번째 송구영신 새벽기도의 두 번째 날이고요. 송구영신 예배는 오늘 밤 0시에 자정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착오 없으시길 바라고요. 송구영신 예배 때는 기도 제목을 함께 적으셔서 헌금도 드리시고 나눠드린 기도 카드에다가 각 가정의 기도 제목 적어주시면 한 해 동안 함께 기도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일 새벽은 오늘 송구영신 예배 관계로 내일은 아침에 새벽에는 모이지 않겠습니다. 이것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우선적으로 먼저 지었죠. 지어서 봉헌합니다. 그런데 기대와는 달리 드라마틱하게 그들의 삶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한 의심, 회의를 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신다 하셨는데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하나님께 되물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택하신 것, 그리고 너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야곱의 언약의 후손들로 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너희를 사랑한 증거다 하셨고요. 대대로 이스라엘을 괴롭혀왔던 에돔을 꺾으신 것, 그들의 재건 의지마저 꺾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멸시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는 너희의 마음이 빠진 저는 것, 병든 것, 흠이 있는 것, 그 누구도 받지 않은 제물을 나에게 드린 것이 결국 나를 멸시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이 질문과 대답은 이스라엘의 제사장들, 그러니까 제사를 집전하고 백성들을 옳은 대로 이끌어 가야 하는 제사장들의 죄악성을 고발하는 그리고 경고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2장에도 계속해서 그 제사장들을 향해서 저주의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그러니까 1장 후반부와 2장은 자연스럽게 연결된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2장 1절에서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면서 2장 전체가 제사장들에게 향한 하나님의 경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이스라엘 제사장들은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여호와의 율법을 기준으로 무엇이 옳은 것인지, 무엇이 그른 것인지, 무엇이 하나님께 드려야 할 바른 제사와 제물인지를, 어떤 것이 정결하고 흠이 없는 것인지를 판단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제사장들은 그와 같은 자신들의 책무를 망각하고 백성들을 타락의 길로 끌어들였죠. 어제 읽었던 1장 6절부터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향한 제사를 망령되게 하고 그것을 번거로운 것으로 비웃기까지 하면서 신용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제사장들의 죄를 고발하시면서 법적인 판단을 내리시고 있다. 오늘 2장은 그와 같은 내용입니다. 먼저 제사장들의 죄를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는데요. 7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제사장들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백성들을 옳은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해야 할 사명이 제사장들에게 있는 것이죠. 그 입술에는 지식이 담겨 있어야 하고요. 백성들은 그 입술로부터, 그 입으로부터 율법을 들을 수 있어야 했습니다. 그 앞전 6절에도 제사장들의 본래 모습은 이와 같았다. 6절에요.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이것이 제사장의 역할이고 직분이고 제사장과 하나님께서 맺은 언약의 내용입니다. 5절에서 내가 레위와 세운 언약, 생명과 평강의 언약, 나를 경외하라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라고 레위와 세운 언약이 바로 이런 언약입니다. 레위 언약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레위 제사장들은 8절을 읽겠습니다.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으시죠. 자, 시작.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아멘. 1절에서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마음에 두지도 않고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생명과 평강, 의와 지식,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맺은 언약을 파기했습니다.
문제는 그 파급력이 제사장들 개인에게만 미치는 것이 아니라 그를 따르는 백성들에게까지, 그로부터 율법을 들어야 하고 바른 길로 인도함 받아야 하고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들도 덩달아 어둠의 길로 몰고 가는 데 더 큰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즉 제사장들에게 저주를 내리시겠다. 너희의 복을 저주가 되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 자손을 꾸짖을 것이다. 대대로 제사장 가문을 저주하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심지어 성전 밖에서 태워야 할 배설물을 그 얼굴에 발라서 제사장들을 부정한 자가 되게 해서 버리시겠다 말씀합니다. 3절에요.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정결법은 부정한 것을 접촉하면 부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룩을 만지지 말아라든지 병자를 접촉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도 그것이죠. 반면에 거룩한 것을 만지게 되면 또 거룩하고 정결하게 됩니다. 제물을 바칠 때 그 배설물들은 진 밖으로 가지고 가서 태워버리거나 땅에 묻도록 되어 있죠. 그런데 3절에 보니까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다. 그야말로 똥칠하겠다는 말입니다. 거룩한 제사장을 더럽게, 오염되게, 부정하게 만들어서 그 직을 수행하지 못하도록 하시겠다라는 거죠. 거룩해야 하는 것이 거룩함을 잃어버린 것만큼 하나님을 거북하게 하는 것이 또 있겠습니까? 거룩해야 하는 것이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그 쓸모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결국 이것을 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더 이상 거룩의 기능을 하지 못하니까 용도 폐기할 수밖에 없다, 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이 직접 나서서 그렇게 하시죠. 9절에도 그랬어요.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타락과 영적인 피폐함은 위로 제사장들로부터 아래로 백성들에게까지 이어진 것을 볼 수 있죠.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10절부터는 이제 백성들의 죄악상을 고발합니다. 제사장들이 레위 언약을, 하나님과 맺은 이 레위 언약을 파기해버렸다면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결혼 언약을 파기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제사장들과 다를 바 없다는 거죠. 자, 말씀드린 것처럼 10절부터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상을 지적합니다. 여러분 10절과 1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과 11절 시작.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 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아멘. 자, 방금 읽은 10절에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마도 말라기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면서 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한 아버지를 가진 한 형제 아니냐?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아니냐? 이 말은 우리가 믿음의 조상들의 한 후손들이 아닌가? 거룩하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믿음의 조상들과 우리는 한 형제이고 한 가족이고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고 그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너나 나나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녀가 맞지 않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했는가? 형제들에게 거짓을 행하고 조상들을 욕되게 한 것은 그 다음 구절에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한 것을 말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어려서 취한 아내를 학대하고 버리고 이방의 딸들과 결혼 관계를 맺은 그와 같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결을 욕되게 하신, 가정을 파괴하고 아내를 버리고 이방 숭배자들의 딸들을 취해서 결혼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결을 욕되게 하셨다. 형제들에게 거짓을 행한, 하나님의 자녀이고 한 아버지를 둔 거룩한 조상들을 함께 둔 형제들끼리 어찌 이런 일을 벌일 수 있겠는가라는 말씀입니다. 결혼은 남자와 여자 두 사람의 약속을 넘는 것이죠. 하나님을 증인으로 모시고 체결한 성스러운 언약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배제한 이방 딸들과의 결혼이나 배우자를 버리고 학대하는 것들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학대하는 행위라는 것이죠.
그래서 13절부터 하나님이 우리의 봉헌물을 거들떠보지도 않으시구나, 기꺼이 받지도 않으시는구나, 왜 이렇게 도대체 어찌 된 일인가, 이렇게 만약 묻는다면 왜 받지 않으시겠단 말입니까? 바로 이와 같은 어려서 맞이한 아내를 버리고 학대하고 이방 여인들을 취해서 그들과 결혼을 맺은 그 행위가 하나님을 모욕한 것이기 때문에 그 예물과 제물들은 더 이상 받지 않으시겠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도 제사장들과 마찬가지로 버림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15절에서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버리시리라 했습니다. 율법에 비추고 말씀에 비추고 하나님의 뜻에 비추어서 어긋나버린 삶을 돌이키지 않으면 야곱의 가문에서 장막에서부터 끊어버리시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전하고 가르쳐야 할 리더, 제사장들이 타락했으니 그 백성이야말로 더 말할 것이 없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을 더 하겠습니까? 하나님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저하게 언약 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습니다. 일찍이 시내산에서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하셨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게 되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이미 맺었습니다. 이 약속은 그 백성들을 괴롭게 하거나 속박하거나 옭아매는 데 있지 않죠. 오히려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참 자유를 주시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한 번도 이 언약을 먼저 깨뜨리신 적이 없으시죠. 늘 인간의 편에서 사람들이 그 약속을 파기해 왔습니다. 세상의 어떤 종교도 이와 같이 신과 그 따르는 추종자들이 언약 관계에 맺어 있는, 즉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신랑이고 그 성도들은 신부라고 하는 이 결혼 관계로 그 관계를 설명하는 종교는 이 땅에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똑같이 동일하게 택하신 족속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그의 거룩한 신부로, 순결한 신부로 삼아 주셨음을 여러분 분명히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 말씀처럼 거룩해야 할 것이 거룩하지 않으면, 그 거룩함을 잃어버리면 거룩한 것에서 그치지 않고 용도 폐기될 수 있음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사장들뿐만 아니라 그 백성도 마찬가지죠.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왕같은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다면 이 거룩성을 잃어버리게 될 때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똑같이 저주하시고 버리실지도 모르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이렇게 다시 한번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겠습니다. 부여하신 이 거룩의 사명을 잘 지키면서 이 사명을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 새해는 더 거룩하게, 더 신실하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고 거룩한 주의 신부로 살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와 사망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구원해 주시고 속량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그의 백성으로 순결한 신부로 삼아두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함을 잃어버리고 순결함을 상실해버렸을 때, 하나님을 짐짓 떠나고 멀리 갔을 때 그 백성들을 저주하시며 버리시겠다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의 음성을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듣습니다. 이 시대의 거룩한 나라로 백성으로 삼으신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부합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무엇보다 새해는 더 거룩한 백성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 살겠노라 결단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결단이 우리의 삶으로 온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굳은 결심 위에 기름 부어 주옵소서. 2024년도를 마무리하고 2000 새해를 준비하며 우리가 이 아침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다시 새해를 시작하는 귀하고 복된 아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구하며 찾고 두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우리의 방법이 아니라 우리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과 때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이루어 주시는 이 아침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